요리가 너무 훌륭하면은 저는 그 요리를 훔치고 싶습니다.
미역국을 끓여서 가는 것 같은 거는 카피입니다.
아,
표절이란 얘기죠. 표절.
네.
표절.
그러면은 그러면은 카피하겠습니다.
차용하는 거고. 차용. 저기서 많이 봤는데. 카피, 카피.
표절, 표절, 표절하고 계시네.
미역국도 갈아요?
아, 그럼 김풍 상대로.
말만 그렇게 하는 거지.
어, 스톱!
스톱! 아, 스톱! 김풍 스톱! 자, 일 분 시간 보내주세요. 일 분. 김풍은 요리를 못합니다.
와, 이게 나한테 쓴다고 이거?
야, 이걸 쓰네요.
와.
아, 최현석 셰프가 이걸.
그 흑백 요리사랑 보면서 진짜 예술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연극을 하는데 두세 달간 연습을 해서 그날 하는 공연은 그날 본 관객밖에 못 보거든요.
네.
보면 완전히 사라지는 거고 그 요리 프로그램을 보면서 아, 그 많은 레이어를 쌓고 훈제를 하고 해서 결국 한 사람이 딱 먹으면 사라지는 건데 음. 먹은 음식 중에 레이어를 느낀 적은 없었거든요. 아, 나도 저런 음식을 한번 먹어보고 싶다. 어.
자신 있는 분들만 손을 드실 수가 있습니다. 예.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해드리겠습니다.
최현석 셰프. 어, 이희준 씨의 one pick 최현석.
네. 라면을 먹지 않는 직업을 선택하고 싶었다. 이런 게 되게 마음이 아팠어요. 세상에 정말 맛있는 게 많고 그 맛을 통해서 행복을 얻을 수 있는데 그래서 예술의 경지 요리를 제가 해드리면 어떠나.
우와. 예술의 경지. 예술의 경지.
요리사들이 세상에 이래서 존재합니다. 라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걸 해드리고 저희 레스토랑에 줄 서게 해드리고 싶어요.
네. 아, 겸사겸사.
와, 멋있다.
오, 예. 최현석 셰프가 자리 잡습니다. 샘김 붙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술의 경지면은
네. 이연복 셰프님, 네, 좀 붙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정호 셰프는?
어? 제가 나가겠습니다.
아니, 예술인데 왜 와?
예술이니까 가지.
예, 예.
쫄? 쫄?
거슬. 거슬. 거슬려.
자, 이 셰프님들 중에서는 제가 그래도 예술 전공이다 보니까.
그렇죠.
아, 그렇죠.
아, 그렇죠.
예, 예, 예.
아, 그림 그리시는 분이니까.
딴 데서 맛보지 못한 어, 음식에서 이런 <laughs> 맛이 난다고?
네.
하면 그런 예술, 저도 여러 가지 한 디시 안에 여러 가지 텍스처를 여러 가지를 좀 이게 많이 가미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어.
김풍님이 하시는 요리가 제 스타일은 아니더라고요.
어, 아, 방송 최초로 거부합니까?
아니요.
그 편견을 제가 오늘 예술적으로 깨드리겠습니다.
오, 예. 자, 그러면 최현석 셰프 어떤 요리입니까?
오늘 제가 준비한 요리는 넝쿨째 굴러온 서대입니다.
넝쿨째 굴러온 서대.
네.
넝쿨째 굴러온 당신 그 드라마에서 이름 따온 겁니까?
네.
그 드라마로 처음 좀 얼굴을 대중에게 많이 알렸죠.
그렇죠. 거의 대표작이라고 할 수 있죠.
오, 제목 좋다.
이희준 씨 드라마를 많이 봤다 뭐 이런 식의.
아, 어, 희준 씨께 당부를 좀 드리고 싶은데 저희 이런 모든 어, 다른 것들은 다 배제하시고 요리만으로 평가해 주시면 됩니다.
어.
알겠습니다.
근데 이름은 넝쿨째 굴러온 서태. 어, 어떻게 만드는 요리죠?
우리 아까 레이어드를 꼭 느껴보시고 싶다고 하셨거든요. 텍스처의 레이어드와 풍미의 레이어드를 표현할 수 있는 예술적인 요리를 만들어 드리려고 합니다.
예.
제가 오늘 만들 요리의 제목은 김풍 명품입니다.
김풍 명품.
김풍 명품.
네네네.
아, 그죠. 예.
와, 제목 좋다.
프로그램 중에 있는데 어떤 요리입니까?
네. 어, fine dining.
오?
Fine dining.
오?
무슨 뜻이죠, 셰프님?
파인 다이닝, 뭐 좋은 다이닝 이런.
진짜, 아니, 파인 다이닝을 하면서 파인 다이닝 뜻도 몰라요.
I'm fine.
Thank you, and you. 자, 그런데 늘 셰프님들을 존경하고 요리가 너무 훌륭하면은 저는 그 요리를 훔치고 싶습니다.
어.
모든 것엔 밀가루가 들어가지 않은 일종의 순두부 떡 미역국이라고 보면 되겠죠.
예. 아, 밀가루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냉장고 주인을 위해서 그야말로 이제 오마주.
네네네. 그렇죠. 전체적으로 오마주를 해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부연 설명을 좀 드릴게요.
예.
미역국을 끓여서 가는 것 같은 거는 카피입니다.
아, 카피라고 보시는군요.
표절이란 얘기죠. 표절.
예.
표절.
어, 그러면은, 그러면은 카피하겠습니다.
그냥 차용하는 거고. 차용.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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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놓고?
아, 네네.
뭐 대놓고 카피한다는데
어, 예술의 경지에 올라설 셰프는 누가 될 것인지 지금부터 십오 분 요리 대결을 시작합니다. 자, 시간 흘러갑니다. 시간, 시간 흘러갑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만약에 최현석 셰프가 스톱할 경우에는 일 분 동안 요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 점을 에, 지켜봐 주시기 바라고요.
미역을 다지는 건가요?
네.
야, 그러면 미역을 한번 볶아서 끓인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버터로 볶고 있어요.
버터.
미역국을 후라이팬에.
성게알도 넣은 것 같았었는데 맞나요?
예, 성게알 넣고요.
어, 그럼 약간 더 크리미하겠네.
다시팩 넣습니다.
자, 미역을 좋아하는 이희준 씨 위해서 지금 미역국을 준비하고 있는 김풍 작가고요.
근데 제가 사실 가자미 미역국 그 흑백요리사 나왔던 그걸 너무 먹어보고 싶다고 와이프한테 얘기했었거든요.
네네.
아,
근데 오늘 표절이라도 그걸 먹어볼 수 있어서 <laughs> 먹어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네. 아, 이거 최현석 셰프가 그냥 만들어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더 맛있을 수도 있어요, 제가 또. 제가 더 맛있을 수도 있습니다.
간을 모양인가요?
그거 서대인가요?
아, 이거는 임연수입니다.
임연수.
어, 근데 껍질을 다 빼시.
어, 그래. 아, 저게 지금 본인 칼이 아니기 때문에 아, 껍질이 잘 안 벗겨지는데요.
그러니까요.
저게 정호영 셰프 칼이라는 얘기죠?
예, 제 칼인데 좀 아껴 썼으면 좋겠네요.
아. 껍질을 벗기는 이유가 있습니까?
껍질로 튀를 만들 겁니다.
아, 껍질은 따로 써요.
임연수 껍질이 원래 맛있기로 유명하거든요.
아, 이 플레이팅에 신경을 쓴다는 얘기죠?
껍질도 쓰고 살도 쓰고.
저 임연수를 전분 넣고 계란 흰자 넣고 갈고 있는데.
서대 나왔습니다. 서대.
아, 이게 서대입니다.
네, 서대.
근데 저 생선이 반건조여서 그냥 구워도 엄청 맛있거든요.
아, 저 서대요?
네.
아.
지금 서대를 어떻게 하실 거예요, 최현석 셰프님?
서대 살로 감쌀 겁니다.
네.
와.
아, 자, 최현석 셰프. 자, 비닐 주머니에. 어, 지금 뭐 하는 작업입니까?
우와.
아, 대답을 왜 안 하죠?
아, 지금 저희가 질문하고 대답도 안 하고 긴장 많이 하셨나 봐요.
어.
무스를 짜서 싸는 겁니다.
네.
안에다 넣고.
생선으로 감싸는
밖에 싼 게 이제 서대예요?
서대죠.
아, 저거, 아, 저걸 쪄요?
찌는구나.
아, 찌러 들어갑니다.
엄청 부드럽겠다, 찌면.
사실 방건조나 저런 생선들 다지고 막 이렇게 해서 찌는 거는 조금 위험할 수 있어요. 비린내가.
아, 그렇죠.
그래서 그걸 이제 냄새를 어떻게
네.
그렇지.
아,
비린 거 좋아하십니까?
아, 제가 비위가 엄청 약합니다.
아, 이런.
아, 최현석 셰프가 지금 정신이 없나 봐요. 어, 이런 거 안 한다더니. 뭐요? 어, 이런 거 안 한다더니. 어, 지금 어, 저런 퍼포먼스 안 한다더니. 역시.
비린내 얘기하시자마자 후추를 갈아서 넣으셨어요. 저를 잡으려고.
그 김풍 작가가 순두부를 떡을 어떻게 만들어요?
순두부로. 어, 순두부 아래 깔려있는 가루는 무슨 가루입니까?
전분가루입니다.
전분가루.
글루텐이 없고요. 이거는 소화가 편합니다. 순두부 자체의 맛으로만은 즐길 수 있고요, 충분히.
어. 순두부로 떡을 만들어서 그걸 어떻게 쓴다는 거예요?
그거를 경단처럼 빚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미역국 위에다가 싹 플레이팅해서 올릴 겁니다.
네. 아, 식감까지 떡을 기대해서는 안 되겠죠?
식감도 약간 쫄깃쫄깃한 떡이 될 겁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예.
아, 그런 비법이 있는 모양입니다. 자, 아, 지금 어, 순두부를 이용해서 어, 지금 어, 이게 떡처럼 뭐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생기네.
인절미 같아.
활기가 생깁니다.
인절미 모양이 나오고 있습니다. 떡은 떡인 것 같습니다.
와.
와우. 역시.
야,
아.
이용할 모양입니다.
저 어디서 많이 봤는데 저거.
저희 카피 카피.
표절, 표절하고 계시네.
표절.
미역국 또 갈아요?
저건 passion fruit 청이거든요.
네, 네.
청 차로 타 먹는 건데 저거를 저렇게
네. 아, 저걸 소스로 이용할 모양입니다.
그러면 저 passion fruits로 그 잡내를 잡겠다는 얘기인가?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아,
생선 껍질을 튀겨서 바삭하게 하려는 것 같습니다.
모양이네요.
임연수 껍질에 전분 묻혀서 지금 튀긴다는 얘기죠?
네, 네.
아, 그거는 적당한 온도가 있는 모양이네요.
백팔십 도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
백팔십 도 정도.
백팔십 도요?
잠깐만!
아, 잠깐만!
아, 김밥을 통째로! 잠깐만!
아, 잠깐만!
아, 김밥을 통째로! 아, 김밥 안에 지금 뭐, 뭐 튀기고 있는 거거든요.
짜내는 모양이구나.
자, 팔 분 남았고, 최현석 셰프는 이제 어, 이 분 넘어가면은 일 분 스탑 못 씁니다.
팔 분.
어.
안 쓸 것 같아요.
그죠? 제 본인 거 하기 바쁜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김풍 상대로.
말만 그렇게 하는 거지.
어, 스톱!
스톱! 아, 스톱! 김풍 스톱! 자, 일 분 시간 보내주세요. 일 분.
스톱!
스톱! 아, 스톱! 김풍 스톱! 자, 일 분 시간 보내주세요. 일 분 시간 보내주세요.
여기서 스톱하면 어떡해?
일 분. 자, 스톱!
어떡해!
김풍 정지!
어.
김풍은 요리를 못합니다.
와, 이게 나한테 쓴다고 이거를?
야, 이걸 쓰네요.
와!
아, 최현석 셰프가 이걸 씁니다.
상상도 못했다.
야, 김풍이든 누구든 하여튼 일 분은 그냥 씁니다. 자, 트러플 오일을 사용하는 최현석 셰프고요. 어, 냉장고 주인이 굉장히 좋아하는 트러플 오일입니다. 네, 어, 잠시만요. 이렇게 김풍 흔들기 금지.
아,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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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흔들었어요.
가만히 있어야 돼, 가만히 있어야 돼요.
안 흔들었어요. 안 흔들었어요. 안 흔들었어요.
고개를 흔들고.
어허!
아, 안 흔들었어요.
아, 김풍 수전증이 있어서.
아, 아, 네.
어, 수전증이 있어요.
수전증이 원래, 원래 있어요, 원래.
아, 일부러 저거 떨어뜨리는 거 아니죠?
아, 원래, 원래 수전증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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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왜.
술 좀 끊어!
언제 또 수전증이 생겼어?
아니, 술, 술을 많이 마셔서 요새.
아, 그래요?
아유.
자, 이제 십 초 남았습니다. 김풍 스톱 십 초 남았습니다. 야, 김풍에게 아, 이 베네핏을 사용하는군요.
거의, 거의 다 걸러졌다.
좋은 타이밍.
자, 삼, 이, 일. 김풍 가능합니다. 김풍 가능합니다.
아, 베네핏 아주 좋았어.
야, 요거를 김풍에게 사용을 하는 최현석 셰프입니다.
아, 나한테 쓴다고 이거를?
네, 김풍이 아주 굉장히 불리해졌습니다.
아, 씨.
근데 저거 형 카피긴 한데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육 분 남았어. 응?
김풍 작가가 많이 좀 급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오 분 삼십 초.
근데 김풍 요리 실력이 예전에 오 년보다 많이 늘은 것 같아.
어, 예, 근데 이제 따라하는 수준을 뛰어넘어야 될 텐데 얼리고 있습니다.
아유, 연구했나 봐.
텍스처를 조금 더 올리려고.
아, 여기에 지금 이렇게 얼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김발 안에 임연수 껍질이 들어있어요.
임연수 껍질.
어, 김발로 싸는 이유가 있습니까?
아, 이걸 김발로 싸지 않으면 꼬부라집니다.
꼬부라지니까. 모양 때문에. 아, 틀 잡으려고.
아, 그러네.
어, 어, 김석 씨.
이게. 네네.
현장 상황 좀 알려주시죠.
아, 그럴까요?
오 분 남았습니다.
제가 현장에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네.
현장 상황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현석 대 김풍의 대결입니다. 자, 그리고 아, 찜기에서 찜기에서 아까 예 쪘던 거 요거 요거 요거.
아, 요 하나만.
아, 딱 하나.
아, 맛있겠다.
잘 됐나 모르겠네요.
소스를 패션 후르츠로 좀 한다고 그랬거든요.
네네.
그 소스를 비린내를 잡을 수 있을지 한번 맛을 볼까요?
아, 요거 되게 뜨거울 것 같은데?
뜨거워도 먹어야죠.
아, 이쪽 거 먼저 먹으면 안 돼요?
카피가 잘 됐는지.
좋습니다.
표절이 잘 됐는지.
좋습니다. 미역 국물인데요. 미역국 국물.
저보다 이거 먼저 만져보세요. 빨리.
왜, 왜? 아, 뜨거워. 어, 뜨거울 것 같은데.
빨리 빨리.
비린내 잡을 수 있어요? 비린내 잡을 수 있어요?
파인 다이닝입니다. 파인 다이닝입니다. 파인 다이닝 최현석. 파인 다인ing입니다. 파인 다이닝 최현석. 어, 야. 아, 상큼한 맛입니다.
와, 이쁘다.
비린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비린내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좋습니다. 자, 김풍 작가의 요리입니다.
맛을 한번 볼까요? 그래요?
자, 김풍 작가의 요 어, 미역 국물, 미역 국물.
어, 삼 분 남았어, 삼 분.
자, 명품입니까? 짝퉁입니까? 자, 명품입니까? 짝퉁입니까?
아, 짝퉁입니다. 아, 짝퉁입니다. 아, 짝퉁입니다. 아, 싱거워, 싱거워.
짝입니까? 싱거워.
싱거워, 싱거워. 이렇게 하면 안 돼, 싱거워.
아, 싱거워도 싱거운 거 좋아해요.
어차피 이게
아, 이희준 씨 참 싱거운 거 좋아한다.
일반 입맛보다 더 싱거운 것 같아가지고.
약간 싱거우면서 살짝 그 미역 비린 맛이 좀 나거든요.
비린 건 또 안
아, 이거 비린 거 좀 잡아야 되는데.
어렵다.
좀, 아, 설탕 부어야 되지 않을까, 설탕?
아니 아니 아니.
괜찮겠어?
괜찮아, 괜찮아.
자, 김풍 작가의 요 어, 미역 국물.
오, 바삭하다.
이거 또, 아, 뜨거, 뜨거, 어, 이거 불도 안 끄고, 아, 끝났습니다. 아, 뜨거, 뜨거, 어, 이거 불도 안 끄고, 아, 끝났습니다. 불도 안 끄고, 아, 끝났습니다. 최현석 끝났어요.
벌써 끝났어요?
최현석 끝났습니다. 최현석 끝났어요.
벌써?
최현석 끝났습니다. 아, 최현석 셰프가 말씀드리는 순간 마무리가 됐습니다.
야.
아씨, 너무 눌렀어.
거기다 새우를 이렇게 똥똥 썰어서 뭉쳐.
약간 미역 국물, 미역 국물.
아, 요것도 요거는 새우를 새우를 자, 이제 일 분으로 접어듭니다. 일 분 남았습니다. 자, 김풍 작가 일 분 남았습니다. 아, 베이스를 까는군요. 미역 국물. 베이스를 까는군요. 미역 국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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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미역 국물.
순두부 순, 순두부 순두부 떡 순두부 순, 순두부 순두부 떡 순두부 떡 안 해요. 순두부 떡 순두부 떡 안 하냐고 순두부.
순두부 떡을 끓이고 있는 김풍 작가. 아, 떡을 만들어야죠. 떡을 만들어야죠. 막 갖다가 비빕니다. 자, 막 갖다가 어. 자,
신선하다. 대박.
삼십 초. 둥글둥글.
순두부 떡 순두부 떡.
어, 약간 완자처럼. 완자처럼. 근데 약간 인절미 느낌이 강하네요.
네네.
느낌이 강합니다. 이 초 남았어요. 아, 이 초 남았어요. 아, 지금 막 떡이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날아라 떡날개.
네네. 자, 아, 김풍 명품이냐?
십 초, 십 초, 십 초.
아유, 두 개만 해, 두 개만.
팔 초, 칠 초, 육 초, 오, 사, 삼, 오, 사, 삼, 이, 일.
두 개만, 두 개만. 두 개만, 두 개만.
김풍, 김풍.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네.
저거는 카피 아닌 것 같은데.
음.
죽겠네. 아씨. 야, 이거 시간이 너무 부족한데?
자, 최현석 셰프의 요리 한번 먹어보도록 할까요?
먼저 반 자르셔서 눈에 보이는 거 한 번에 드시면.
아, 저 돛담배처럼 날개도
반 자르고.
네.
아, 맛있게.
아,
아우, 궁금하다.
아, 영광입니다.
영광입니다.
자. 아, 자, 이게 뭐 머릿속에 이제 아트가 그려져야 되는데요.
예술의 경지의 맛이 나야 될 텐데요.
네네.
맛있을 것 같아요.
아, 표정으로만은 뭐 제가 알 수가 없는데.
비린가? 표정은 뭐.
감동이 있어.
아, 감동이 있어요.
있다고요?
감동이 있어.
아, 감동이 있어요.
있다고요?
아, 감동이 있어요. 아, 감동이 있어요. 감동이 있답니다.
이게, 이게.
예, 어, 예, 예. 표정이 많이, 예, 어, 확 빨려가지고 있습니다.
아, 왜냐면 이거 희준 씨가 못 먹겠다는 그 다이어트 음식도 들어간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냥 우는 거 아니죠? 어, 어.
아, 지금, 아, 지금 너무 진짜 감, 갑자기 그 감동스럽지?
어, 어, 약간 예, 눈물이 글썽글썽.
어, 이게 아, <laughs> 너무 그, 그 그냥 열심히 살다 보니까 <laughs> 밥을 빨리빨리 먹고
어떤 맛이랍니까?
어.
한, 저는 평균 십오 분, 이십 분 넘겨서 밥을 먹은 적이 없거든요. 항상 바로바로 시켜서 빨리빨리 먹고 대본 보고 뭐 그랬던 습관이 있어서 그래서 빨리빨리 시키고 바로 먹고 제일 빨리 되는 거 먹고.
그동안 이제 고상했던 걸 약간 좀 보상받는 그런 느낌?
그, 그 너무 맛 모르고 살았던 제가 좀 안쓰럽다는 느낌도 확, 확 들고 그랬어요.
너무 일만 하고 살았어.
<laughs> 이 그 안에 제- 제가 진짜, 진짜 그게 다이어트 할 때 아니면 먹기 힘든 그 돼지고기 안심인데 그게 그게 이런 이런 맛이 날 줄 몰랐어요. 네. 그리고 passion fruit로 만든 이 소스까지 마지막에 바삭한 이 어, 껍데기까지 너무 다양한 맛이 차례대로 막 나는 그 행복한 마, 맛을 느꼈어요.
네. 예.
지금.
야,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이제 예.
와, 너무 잘 먹었습니다.
야. 자, 이번에는 김풍 작가의 김풍 명품.
Let's reach for the stars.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미역국입니다.
아, 여기서 승부 갈립니다, 일단.
국물 먼저 먹어볼까요?
네네네. 네, 드십시오.
국물만 따로.
오, 궁금하다.
매일 먹어도 안 질린다는 미역국.
네. 자, 요 간이 간이 아, 이준 씨에게 맞는 맞는 맛입니까?
그러니까 싱겁다고 하셨는데.
네.
아까는 울고 지금은 웃고.
야, 이게 그 간이 맞아서
네.
그러니까.
웃는 걸 수도 있고.
기분이 좋을 수도 있고 같이 먹었을 때 또 어떠냐가 더 중요하거든요.
네.
네.
자, 지금 순두부떡과 새우와 국물을 한꺼번에.
같다.
자, 너무 자극적인 거 싫어합니다. 너무 자극적인 거 싫어합니다.
비려요?
어, 이 순두부 떡이 너무 맛있어요.
솔직한 심정으로.
오.
거기에 이 약간 버터에 구운 새우랑 같이 먹으니까 너무 맛있고 미역국만 먹었을 때는 약간 비린 느낌이 살짝
네. 아, 비린 거 안 좋아하신다고 했어. 맞아. 그
바다 냄새를 좀 더 나게 하려고 한, 한 건가?
뭐, 뭐 그런 의도.
이게 성게를
성게알 넣고요.
그러니까 성게가 사실 약간 조금 쌉쌀하긴 했는데
네.
기장에 있는 분들이 그 미역을 따서 말려서 올려보낸 건데 이거를 비리게 만들면은 야, 기장 어떡하라는 거야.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한술 더 뜹니다.
어, 떡이 너무 맛있어요.
예.
네.
자, 아, 지금 저, 야, 저게 지금 떡 질감이 나온다는 게 너무 신기해요.
새우하고.
순두부에서 어떻게 저 질감이 나오지?
그러니까. 자, 먼저 어, 최현석 셰프의 요리 먼저 드셔보시겠습니다. 최현석 셰프의 요리입니다. 너무 많이 야, 비릴 것 같은 느낌이야.
아, 김성주 씨도 비린 거는 진짜 전혀 못 먹거든요.
저는 진짜
껍질이.
조금이라도 비리면 저는
아, 조금 나네.
하나도 안 비려요.
어, 송중기 씨 입맛에 맞습니까?
너무 맛있어요.
네.
네, 너무 맛있어요.
어떤 점이 좋습니까?
솔직히 걱정했거든요. 안에 있는 돼지고기가 분명히 덜 익었을 거라고 저는.
음.
이 정도 시간에 익을 수가 없는데 너무 부드럽고 너무 맛있어요.
음. 네. 야.
너무 맛있어요. 영광입니다.
딱 설명하신 대로 그 생선 껍질 바삭함, 텍스처, 산미와 단맛, 그리고 고기 감칠맛이 딱 레이어가 쌓이면서 사실 뭐 이거보다 좀 완벽할 수 없지 않나.
음.
십삼 분 만에 할 수 있는 요리 중에.
네네. 야.
진짜 맛있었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김풍 명품.
예, 전분이랑 순두부가 자체가 좀 고소한 맛이 있는데 같이 맛을 보면 약간 좀 찹쌀떡 같은 그런 맛이 좀 비슷하게 납니다.
이게 순두부라고?
찹쌀 같아.
그죠? 음. 예측이 안 될 정도로.
찹쌀 같아.
그죠? 떡 질감이 있습니다.
그죠?
분명히. 찹쌀떡 느낌. 예. 요거는 어떤 맛입니까?
제가 강원도에서 파는 감자 옹심이를 너무 좋아하는데 딱 그 맛이 나서 이거는 새우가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음. 음.
새우가. 새우.
그리고 저한테는 비린 맛은 하나도 없어요.
어.
네.
그러니까.
떡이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음.
이거 전분을 썼는데 찹쌀떡처럼 찹쌀의 향도 나더라고요.
어.
그래서 깜짝 놀라서 그래서 전체 총평을 내리자면 카피를 하겠다고 했지 않습니까?
네.
우리 균이는 카피를 했습니다.
어.
저를 카피를 못했죠. <laughs> 미역국이 좀 달라요.
최현석 걸 흉내내지 못해서 짝퉁에 불과하다. 자, 요 정도까지만 얘기를 듣고 이제 결정은 본인이 하시는 겁니다.
네. 네.
예. 일 번 김풍, 이 번 최현석입니다.
네, 눌렀습니다.
눌렀습니다. 아, 눌렀습니다. 아, 과연 이희준 씨는 김풍 작가의 요리를 선택했을지 아니면 최현석 셰프의 요리를 선택했을지 누가 승자가 됩니까? 예술의 경지 어느 쪽입니까? 이희준 씨의 선택은?
선택은!
이희준 씨의 선택은?
선택은!
누굽니까? 어? 맛보고파?
어?
누굽니까?
어?
맛보고파?
어?
보고파?
어?
보고파? 최현석 셰프. 최현석 셰프가 이겼습니다. 아, 역시. 예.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감동이 갑자기 느껴졌었고 레이어드가 있는 음식을 처음 먹어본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렇군요. 예. 송중기 씨가 만약에 눌렀다면 어느 쪽?
우와.
우와.
진짜 어렵구나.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네.
어.
저는 김풍 작가.
김풍. 아. 송중기 씨의 마음을 훔쳤어요. 네.
저도 미역국을 너무 좋아하고 거기에 제가 좋아하는 옹심이 같은
음.
아.
느낌의 이 쫀득쫀득한 순두부로 어떻게 그게 되는지 천재신 것 같아요.
네.